여러분, 무림야구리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강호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검무산장 김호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구의 숨은 고수들의 내공을 읽어내는 청풍검수 이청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젯밤 잠실 무림에서는 용호상박의 대결이 펼쳐졌어. 백룡검법의 LG 트윈스와 천비도의 한화이글스가 검기를 맞부딪히는 명승부였지요.
맞습니다. 현재 선두 다툼을 벌이는 두 문파의 대결이라 더욱 이목이 집중됐죠. 특히 5회에 한화의 선제 일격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하하, 그렇지요. 5회 한화의 비도 출검, 상대의 빈틈을 노린 1점의 선취점은 마치 천비도의 비수가 백룡의 심장을 겨눈 듯했어.
그런데 백룡검법을 수련한 LG 고수들이 그냥 당할 리 없죠. 7회에 이르러 단숨에 동점을 만들어내는 반격이 있었습니다.
옳소. 백룡검법의 절기 중 하나인 역풍반조로 한화의 수비진을 교란시켰지. 동점을 만들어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았어.
그리고 연장전으로 들어가면서 양 문파의 내공 대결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누구도 한치의 양보 없이 승리의 검을 겨뤘죠.
결국 연장 혈투 끝에 백룡검법의 절정기인 무영검 초식으로 2대1 승리를 거머쥐었어. LG의 검이 한화의 방어를 뚫은 순간이었어.
백룡의 제자들이 보여준 끈기와 내공 조절이 승리의 관건이었습니다. 특히 마무리 투수의 금강불개 내공은 상대의 방망이를 완벽히 제압했죠.
하하, 그런가 하면 남쪽 해변의 영웅담도 빼놓을 수 없어. 부산에서는 어떤 명승부가 펼쳐졌어?
부산 무림에서는 롯데 자이언츠의 해신권법과 SSG 랜더스의 천월비검이 맞붙었습니다. 이 또한 숨막히는 대결이었죠.
그렇소. SSG의 3회 선취점이 마치 천월비검의 일섬과도 같았어. 한 점을 내며 승기를 잡았지?
예리한 관찰이십니다. SSG의 공격 한 방이 롯데의 수비진을 흔들었고 그 이후로는 철통 같은 방어로 1대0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천월비검의 제자들이 보여준 철벽 수비는 마치 천하제일의 무림고수가 자신의 기공으로 장막을 쳐놓은 듯했어. 어떤 타구도 통하지 않았어.
롯데의 해신권법도 만만치 않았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혼이 빛났습니다. 그저 오늘은 SSG의 비검이 더 날카로웠을 뿐이죠.
두 경기 모두 강호에 전해질 명승부였어. 특히 연장 혈투의 잠실 대결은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단순한 야구 경기가 아니라 무림 고수들의 정신력과 기술의 대결이었죠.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하하, 내일은 또 어떤 무림의 대결이 펼쳐질지 기대가 커. 여러분도 함께 무림야구의 세계로 빠져보시오.
오늘의 무림야구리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회차에서 더욱 흥미진진한 무림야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강호의 모든 분들 평안하시고 다음 무림야구 리그에서 다시 뵙겠어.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마시오.